안녕하세요. 네, 뭔가 후기 촬영을 몰아서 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또 이렇게 몰아서 하게 되네요. 그러면 일단 시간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교보문고에서 제가 새로 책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사실 인터넷으로 책을 사는 걸 즐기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직접 책을 만져보고 실물을 보고 그리고 책을 한 장이라도 걷어보고 책을 고르는 걸 더 선호해서 뭔가 인터넷에서 고르는 게 약간 기분도 안 나고 서점 가서 구매하는 걸 선호하긴 합니다. 근데 인터넷이 편한 거는 무시할 수 없잖아요? 짠. 최근에 사고 싶은 책이 생겼는데 너무 더워서 서점에도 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자, 책은 이렇게 두 권 구매했습니다. 한 권은 정유정님의 영원한 천국 17,820원, 그리고 다른 거는 백희성님의 빛이 이끄는 곳으로 16,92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책에 본격적으로 빠진 지 겨우 1년 정도 됐나? 1년 넘은 새내기 애독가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신작을 따라잡기보다는 그동안 읽고 싶었지만 핑계를 대면서 읽지 않았던 책, 아니면 지금 당장 눈에 띄는 책, 지금 접근이 편한 책 위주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딱히 신작을 읽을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고 해야 되나? 뭔가 리스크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안 읽고 있다가 최근에 제가 소설 히가시노 게이고의 제일 신작을 읽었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아, 신작을 읽고 어떤지 느끼는 재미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제일 <gasps> 이게 무슨 일이람. 이건 너무하잖아. 이거는 반품할래. 잠깐만요. 아, 그냥 읽을까? 반품 귀찮은데. 여러분은 반품을 잘 하는 파이신가요? 그냥 쓰는 파이신가요? <laughs> 읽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페이지가 이어져 있으면 어떡해, 이렇게. <laughs> 검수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정말. 아이고. 저는 약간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서점에 직접 가서 구매하는 걸 선호한다. 어쨌든 제가 이 소설을 구매한 이유는요, 신작을 좀 따라잡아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8월, 9월에 나온 신작에서 고른 소설인데요. 하나는 책의 결함이 <laughs> 발견된 정유정님의 영원한 천국입니다. 표지가 질감이 조금 색달라서 이거는 좀 좋은 것 같긴 하지만 이게 계속 눈에 거슬리지만 반품이 귀찮기 때문에 그냥 읽을 거고요. 저의 첫 정유정 작가님의 책이 될 것 같고요. 7년의 밤은 아직 안 읽은 것 같고, 네, 다른 책은 이 책입니다. 백희선님의 장편소설 빛이 이끄는 곳으로. 작가이자 건축 디자이너님이시래요. 소설로는 첫 소설이라고 뭔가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건축가이자 소설가이기에 가능한 묘사가 인상적인 책인가 봐요. 뭔가 내지도 이렇게 약간 끝이 붉은기가 들어가 있네요. 신기하다. 두 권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두 권 구매했습니다. 이거 며칠 전에 산 건데 언박싱 하는 거 찍겠다고 묵혀두다가 이제야 <laughs> 읽을 수 있게 됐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제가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는 빠르게 이렇게 두 권 있어요. 하나는 난생 처음 시골살이와 다른 거는 조금은 달라도 충분히 행복하게 라는 책입니다. 저번 달에 읽은 이렇게 살면 큰일 날 줄 알았지? 그 책이랑 비슷한 책이고요. 시골 정착한 분들의 이야기가 궁금해서 빌려본 책입니다. 이 책은 그냥 빌려온 날에 그냥 바로 읽었고, 이 책도 이제 읽을 예정이고, 그 다음으로는 짠, 이 책인데 세계 서점 기행 김언호님의 책입니다. 이렇게 사진과 함께 세계 서점을 다닌 글이 있는 거고요. 제가 모든 세계의 서점을 가볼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즐겨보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빌린 책입니다. 세계의 어떤 서점을 가셨을까 해서 책 서점 목록을 봤는데 제가 발견했던 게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라는 서점인데요. 사실 이 서점이 어디 있는지도 저는 지금 모르지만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책 The Lost Bookshop, 제가 이걸 지금 올해 초에 서점 가서 구매한 책인데 제가 이걸 읽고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서점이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실제 있는 서점을 가지고 지은 소설인가 보다 <laughs> 이제야 깨달아가지고 그걸 확인해 보려고 <laughs> 읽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이 원서는 최근에 번역돼서 한국어로 출판이 됐더라고요. 사라진 서점이라는 제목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직 읽고 있는 중이지만 진짜 재밌게 읽고 있는 책입니다. 어쨌든 지금 읽고 있는 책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렸고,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도서관에서 빌린 책은 외국어를 배워요, 영어는 아니고요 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작년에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서점 돌아다니면서 몇 번 마주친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외국어 공부하는 거를 조금 좋아하기 때문에 흥미가 생겨가지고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프랑스어 공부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아직 프랑스어까지는 엄두를 내고 있진 못하지만 영어가 아닌 그냥 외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분의 이야기 듣고 싶어서 빌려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석 연휴 때 언니네 집에 놀러가서 그 근처에 있는 책방을 다녀왔어요. 전부터 저장만 해두고 못 가고 있던 서점인데 이번 기회에 브로콜리 숲이라는 책방, 독립서점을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구매한 책은 짠! 이거고요. 요즘에 서점에서 촬영이 조금 어려웠다고 해야 될까요? 환영하진 않는 분위기라서 서점 가서 촬영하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에 촬영 좀 해도 되냐고 여쭙긴 했는데 오케이긴 오케이였지만 그냥 자제하길 바라시는 것 같아가지고 촬영은 많이 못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귀여운 백에 넣어주셨고요. 책갈피도 같이 붙여주셨네요. 아, 책갈피가 아니고 명함이군요. 제가 구매한 책은 이 책입니다. 책방에서 행복을 찾는 당신에게 라는 책이고요. 브로콜리 숲은 다른 제가 가봤던 독립서점 중에서도 유독 독립출판물의 비중이 높았던 책방입니다. 그래서 독립출판물을 노리고 가신다면 구경하고 구매할 책이 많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독립출판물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 책을 구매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구경을 했는데 이 책을 발견한 거죠. 근데 사실 이 책은 제가 여기서 처음 본 게 아니고 작년에, <laughs> 마찬가지로 또 작년에 한국에서 서점 돌아다닐 때 거기도 독립서점에서 서점 이름을 까먹었는데 거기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 서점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구매하지 않은 책이 있었거든요. 그 책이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면 책이 한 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엽서 두 장을 같이 주시네요. 오, 귀여워. 그리고 이 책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때 구매하지 않았던 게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가 됐기 때문에 브로콜리 숲에서 이 책을 발견해서 이 책을 구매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숲만 갈 생각으로 갔는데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또 서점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 서점이 경기 서점이라는 곳이었고요. 한옥으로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거기는 독립출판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있었나? 있었는데 제가 구경을 잘 안 했나? 개인적으로는 경기서적의 curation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마음에 드는 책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어요. 관심 가는 책도 많이 많이 있었고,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 점은 MBTI별로 추천 서적을 구분해 놓은 코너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 MBTI에 맞는 책이 없어가지고 구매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저와 비슷한 유형의 MBTI에 제가 진짜 유용하게 읽은 책이 추천되어 있는 거 보고 아, 여기 좀 추천이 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책을 구매할 계획은 없었지만 보다 보니까 읽고 싶은 책이 막 생겨가지고 고민하다가 책 한 권을 골랐습니다. 짠! 이 책이고요. 브루클린 책방은 커피를 팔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그렇게 보니까 제가 서점에 관한 책을 진짜 많이 읽는 것 같은데 그만큼 관심이 많아가지고 <laughs> 이제 뉴욕 브루클린에서 책을 옮기는 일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한국에 소개할 만한 책을 찾는 이지민님의 책이고요. 그곳에서 책방을 돌아다니면서 쓴 책 같습니다. 브루클린 가보고 싶어요. <laughs> 많은 책방의 이야기를 제가 직접 돌아다니지 않더라도, 아까 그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과 마찬가지로 제가 굳이 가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laughs> 얻기 위해서 이렇게 이 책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읽을 예정입니다. 이야! 짠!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최근에 사고 빌리고 구매하고 읽고 있는 책 <laughs> 보여드렸고요. 제가 요즘 한국에 와서 책 접근성이 되게 높아졌다 보니까 이북을 굉장히 멀리 하고 있었는데, 의도한 건 아니지만 이북을 잘 안 읽고 있었는데 최근에 밀리도 꽤 드날들면서 <laughs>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렬 독서의 늪에 빠져있는 책이고요. 심지어 이북 원서도 읽고 있어가지고 오, 대단하군. <laughs> 갑자기 스스로가 대단해지는 순간이고요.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긴 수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하시는 책 있다면 알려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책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